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와우키키 대표 강예슬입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때 통합교육을 받아서 장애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을 받았었는데요. 실제로 제 친구 중에는 장애를 갖고 있어서 취업에 어려움을 갖고 있는 친구도 있고, 그 아이들한테는 교육이라는 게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그런 부족한 점들 때문에 현재 학대를 받거나 여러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고서 저는 이 아이들을 위해서 조기부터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분야에 있어서 창업 결심을 하게 되었고요. 특히 코로나가 터졌을 때 아이들이 많이 방치되는 모습이라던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장애 쪽 교육, 지연 쪽 교육이 많이 활성화되지 않은 모습을 보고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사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교육을 받게 되는데, 저희는 단순히 교육으로만 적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커가면서 아이들 생애에 맞춰서 늘 옆에 디딤돌이 되는 기업이 되고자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는 풀뿐만 아니라 교재교구는 이렇게 발달지연 초기 아이들, 그리고 특히 어린아이들을 집중을 하였다면 점진적으로 저희는 초등이나 중등, 고등까지 아이들이 점점 사회의 일원이 되는 것에 옆에 있는 기업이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 우수사회적 기업을 선발하여서 지원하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와우키키가 우수사회적 기업으로 선발이 되면서 이 분야에서 활동 중인 다양한 선배님들을 만나뵙고 저희와 유사 분야인 장애 분야라던가 교육 분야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을 같이 만나뵐 수 있는 네트워킹 자리도 있었습니다. 그분들과 지금까지 커넥션을 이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사경센터 측에서 저희 와우키키에 맞춤으로 컨설턴트님들을 배정을 해주셔서 저희가 컨설턴트님과 저희 기업에 맞게끔 컨설팅을 받아서 고도화해 나가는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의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를 다 같이 해결할 수 있도록 기업으로서 힘을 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를 통해서 저희 기업들이 같이 상생하고 협업하면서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구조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저희가 전문성 부분이나 저희가 인력적인 측면에서 약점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의료기관과 협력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AI 개발 전문 업체와 협력하기도 하면서 저희는 그런 컨소시엄이라던가 협력 구조를 많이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약점들을 보완을 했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작은 스타트업이지만 체계적으로 저희의 서비스를 고도화해 나갈 수 있는 것을 충분히 보여드렸기 때문에 선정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더 많은 아이들한테 저희 교육이 닿을 수 있게끔 페어라던가 여러 가지 홍보를 진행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와우키키의 앞으로의 활동을 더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홍보 지원이나 행사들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